자, 이번 시간에는 주제 벌써 팔 번으로 넘어와서 서아시아 지역, 동아시아가 아니라 서아시아 지역으로 이동할 거고요. 아프리카도 이제 북부 아프리카 지역과 그리고 인도 지역의 역사를 배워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번 시간에는 그 중에 서아시아 지역에 있었던 오스만 제국의 발전, 자, 요 단원을 공부해 보도록 할 텐데 먼저 관련된 영상 한번 보고 가실게요.
십삼 세기 말 소아시아 지역에서 오스만 튀르크족이 국가를 세웠습니다. 오스만 제국은 활발한 정복 활동을 펼쳐 세 대륙에 걸친 대제국을 건설하였습니다. 광대한 오스만 제국의 영역에는 이슬람교도뿐만 아니라 유대교도, 크리스트교도 등 많은 비이슬람교도도 살고 있었습니다. 오스만 제국은 이들에게 이슬람교를 강요하지 않고 지재야만 내면 그들의 종교를 인정하고 자치를 허용하는 관용 정책을 실시하였습니다.
세금만 잘 내면 종교의 자유를 허용한다.
이제 유능한 사람은 누구나 관직에 오를 수 있어.
인두세까지 폐지해주면 좋으련만.
오스만 제국의 관용 정책은 어떠한 결과를 낳았을까요?
자, 일단은 오스만 제국은 관용 정책, 뭔가를 인정해주는, 배려해주는, 허용해주는 뭐 이러한 관용 정책을 바탕으로 아주 강력한 대제국을 건설했다라고 아까 영상에서 봤는데요. 그러면 이 오스만 제국, 얘네들은 어떤 민족이고 어떤 종교를 믿었느냐? 일단 민족은 오스만 튀르크족이에요. 튀르크, 돌궐족 한자로는. 우리 예전에 튀르크족은 배운 적 있죠? 뭐였죠? 셀주크, 튀르크 있었잖아. 셀티. 튀르크 계열의 여러 민족 부족들이 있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셀주크, 튀르크가 좀 강했었고요. 그 이후에 다시 오스만 튀르크가 더 크게 성장해 갔던 거예요. 그러면 이 오스만 튀르크족이 이렇게 거대한 제국을 형성했는데 이 거대한 제국이었던 오스만 제국이 지금의 어떤 나라로 이어져 왔다고 볼 수 있을까요? 지금 아시아에서 유럽에 걸쳐 있는, 그렇죠, 튀르키예. 튀르키예가 오스만 제국의 뒤를 이은 나라예요. 근데 이때 당시 오스만과 지금의 튀르키예는 조금 다르겠죠. 뭐가 다른지 한번 일단 오스만 제국을 공부해 보면서 하나씩 확인해 볼게요. 자, 그리고 일단 오스만 제국은 종교가 뭐예요? 어, 이슬람교예요. 이 서아시아 지역은 대부분이 이슬람 종교를 믿고 있었고요. 오스만 튀르크족 역시 이슬람교를 믿는 그러한 제국이었다. 근데 이 오스만 제국이 처음에는 서아시아 지역에서 시작을 했는데 점차 어디로 점차 확장해 갔냐면 유럽의 발칸반도 남부 지역까지 차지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유럽의 발칸반도는 어디냐? 쉽게 얘기하면 이제 유럽의 동쪽 지역, 동유럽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자, 이 동유럽이 어딘지 교과서 백십육 페이지에서 한번 확인해 보실게요. 우리 교재 삼십삼 페이지에도 나와 있는데요. 자, 먼저 이 서아시아 지역, 자, 밑-, 밑에 보시면 여기 지금 터키의 수도가, 튀르키예 수도가 어디예요? 앙카라죠. 자, 이 앙카라 지역에서 오스만 튀르키가, 튀르, 오스만 투르크가 점점점 확대를 했는데 특히 발칸반도까지 진출했다고 했죠? 발칸반도가 어디냐면 바로 여기에 여기, 여기. 여기가 발칸반도예요. 유럽 대륙에서 지중해 쪽으로 쏙 튀어나온 대륙을 반도라고 하잖아. 이 반도를 발칸반도라고 하고요. 이 발칸반도에는 옛날에 어떤 제국이 있었느냐? 그렇죠. 비잔티움 제국이 있었단 말이야. 동로마 비잔티움 제국. 그 비잔티움 제국을 정복했던 나라가 바로 뭐다? 오스만 제국이었다. 오스만 튀르크 제국이었다. 요렇게 보시면 돼요. 게다가 우리 이집트 카이로, 그리고 저 튀니지, 즉 북아프리카 지역까지도 오스만 제국이 영토를 확장했다는 얘기예요. 한마디로 아시아, 저 동쪽으로는 아시아, 그다음에 북쪽으로는 유럽, 남쪽으로는 북아프리카, 아시아, 유럽, 아프리카 삼 개 대륙을 다 석권한, 제패한 그러한 엄청난 제국을 오스만 제국이 이루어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오스만 제국을 통치하는 지도자의 칭호는 뭐였나 봤더니, 어? 술탄이라네, 술탄. 자, 술탄이라는 칭호는 어떤 의미가 있었죠? 그렇죠. 이스마, 아, 이스, 저, 저, 저 이슬, 이슬람 국가의 지도자를 술탄이라고 칭한다고 했잖아. 우리 셀주크 튀르크 전에 아바스 왕조가 아바스 왕조가 셀주크 튀르크한테 나라를 빼앗기자, 야, 통치는 네가 해. 나는 종교, 이슬람 종교만 이끌게. 그래서 칼리프가 통치권을 넘겨줬을 때 그때 술탄 칭호를 처음 사용했잖아요. 결국 술탄은요, 이슬람 국가의 통치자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여러 술탄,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 대통령, 왕이 있는 나라는 왕, 우리 몽골 지역은 배웠죠? 칸. 이게 바로 오스만 튀르크와 같은 이슬람 국가는 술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단 여러 술탄 중에서 메흐메트 이 세는 비잔티움 제국을 멸망시켰네요. 아, 대단하네요. 비잔티움의 수도였던 콘스탄티노폴리스를 이 메흐메트, 아주 매운맛을 보여줬네요. 메흐메트, 매운맛, 아시아의 매운맛을 보여주마! 그래서 천년 제국의 비잔티움을 오스만 튀르크의 메흐메트 이 세 술탄이 멸망시켰고요. 그리고 이슬람교의 성지였던 메카와 메디나, 자, 여기도 오스만 제국이 확보를 하면서 우리가 이슬람 세계의 주인공이야, 주역이야 라고 자리매김을 하게 되네요. 자, 그러다 보니까 나는 술탄으로는 만족 못하겠어. 즉, 이제는 통치뿐만 아니라 이슬람 종교의 지도자까지 내가 할래. 그래서 오스만 튀르크의 술탄은 무엇까지도 겸함이라고 보면 될까요? 원래 종교의 지도자를 의미했던 칼리프. 자, 이렇게 칼리프까지도 겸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 비잔티움 제국의 황제는 그리스도교를 이끄는 종교 지도자 교황이기도 했잖아요. 그거를 본따서 오스만 튀르크는 야, 나도 이슬람 종교의 지도자인 칼리프까지 해보고 싶어. 그리고 나는 또 술탄이야. 그래서 술탄이자 칼리프가 되는 거예요. 자, 어떤 제국이? 오스만 제국이. 그러면 이 술탄이 칼리프까지 하다 보니까 이슬람을 믿는 모든 신도들은 이 술탄을 종교의 지도자를 막 또 따르겠죠. 그러면 당연히 술탄의 권위가 엄청나게 강해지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겠죠. 그러면서 결국은 어떤 술탄한테 가면 전성기를 누리게 돼요. 특히 오스트리아의 수도 빈, 비어있나 봐요. 어, 비었네? 그래서 여기를 포위 공격해서 유럽까지 진출했던, 아까 우리 메흐메트는 비잔티움만 멸망시켰잖아요. 근데 오스트리아까지, 특히 오스트리아의 수도 빈을 공격해서 정복했던 이 술탄이 오스만 튀르크 사람들이 제일 존경하는 술탄이에요. 자, 누굴까요?
얘는 맨날 순례만 하나 봐. 숨바꼭질하면. 나 맨날 순례만 하는 것 같아. 바로 술레이만이에요. 술레이만 일 세. 자, 순례만 하니까 맨날 쫓아다니겠죠. 그래서 어디를 공격했다? 그렇죠. 아까 얘기했던 오스트리아의 빈, 비엔나라고 하죠. 우리 비엔나 하면 뭐가 유명하니? 자, 비엔나 커피 유명하잖아요. 비엔나 소세지도 유명하지만 이 커피 역시 이 오스만 제국의 군대가 여기서 커피 맛을 보면서 전 세계로 커피를 많이 전파시켰대요. 그래서 이 비엔나 커피가 또 유명해진 거죠. 자, 어쨌든 이 유럽의 오스트리아 빈까지 공격해서 이 지역 유럽까지 정복했던 술탄이 누구다? 맨날 순례만 했던 술레이만 일 세였다라는 거 기억하고요. 그리고 이 오스만 제국은 강력한 유럽 함대를 격파하며 지중해도 장악했다. 그리고 북아메리카까지 세력을 확대했다. 자, 요거 오타네요. <laughs> 여러분들. 북아메리카가 아니라 요거 좀, 요거 여러분들 지우고요. 뭐라고 적어주면 될까요? 어, 북아프리카라고 보시면 되죠. 북아프리카. 응? 아메리카는 아직 신대륙 발견도 안 한 상태예요. <laughs> 자, 그래서 결국 오스만 제국은 북아프리카, 그리고 서아시아, 그리고 동유럽, 한마디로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 세 개 대륙에 걸친 광대한 대제국을 건설하게 되었다. 그럼 이렇게 강한 국가가 될 수 있었던 그러한 이유를 한번 통치 정책을 통해서 볼게요. 먼저 너무 땅덩어리가 넓다 보니까 술탄은 직접 통치하는 지역이 있고 총독을 보내가지고 간접 통치하는 지역으로 나누어 관리했대요. 그리고 이보다 중요한 게 바로 관용 정책이에요. 관용. 아까 우리 영상에서 봤던 관용 정책. 인정해 주겠다는 얘기야. 봐주겠다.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들 선생님들, 여러분들 뭐 엄청난 잘못을 했어. 얘는 학교 잘릴 정도의 엄청나게 심각한 죄를 졌어. 그때 이제 어, 관용을 베풀면 <laughs> 어, 엄청나게 고마워하겠죠. 그리고 더 말씀 더 잘 따르겠죠. 뭐 이러한 정책을 오스만 제국이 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어떤 관용을 펼쳤느냐? 자, 제국 내 이교도들, 이교도라는 말은 다른 종교, 다른 종교. 어떤 종교 있겠니? 어, 크리스트 교라든지, 어? 또는 유대교. 이 크리스트교나 유대교는 이슬람 종교와 같은 공통점이 있죠. 어떤 공통점이 있니? 유일신을 믿잖아. 다른 신은 절대 안 믿어요. 그러다 보니까 크리스트교나 유대교인들한테 야, 니네 이슬람교 믿어. 이러면 절대 안 믿지. 그래서 야, 그래. 얘네들 종교의 자유를 인정해 주자. 하지만 공짜는 없어.
대신 몰래 인두세를 내. 인두. 인두가 뭘까요? 막, 막 지지지 지는, 지지는 게 아니죠. <laughs> 인두는 어, 사람의 대가리죠. <laughs> 자, 그거 너무 무섭네요. 자, 그럼 인두세는 뭐냐면 사람한테 부과하는 세금이에요. 우리 집에 어, 사람이 열 명 있어? 그럼 그만큼 세금을 내면 되는 거예요. 요걸 뭐라고 하냐면 지즈야라고 이야기해요. 지지야. 뭐라고요? 지지야. 어, 지지야 아니고요. 어, 지지야만 내. 그러면 너희들의 종교를 인정해 줄게. 그리고 너희들의 자치까지도 허용해 줄게. 야, 너희들 직접 너희들끼리 알아서 해. 물론 오스만 제국의 통치를 받지만 부분적으로 자치도 허용하고 종교도 인정해주는 이른바 무슨 정책? 관용 정책을 펼쳤기 때문에 다양한 민족과 다양한 종교의 공존이 가능했다. 그리고 능력이 있다. 그러면 능력이 있으면 종교나 인종이나 민족이나 뭐 지역이나 이런 거 따지지 않고 인재로 등용을 하다 보니까 아주 유능한 인재들이 오스만 제국에 등용이 되어 갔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 더 오스만 제국은 안정되고 발전하는 거대한 제국으로 갈 수 있었던 거죠. 자, 근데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발칸반도에 아, 우리 옛날 비잔틴 제국 때에 크리스트교 청소년들 있죠. 여러분들도 청소년인데 여러분들은 이제 종교에 대해서 아직까지 뭐 확고한 신념 같은 거는 없지 않아요? 어, 있나? <laughs> 뭐 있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뭐 대부분의 친구들은 교회 가면 그냥 엄마 따라가고 초코파이 먹으러 가고 어, 또 절에 가면 부처님 오신 날에 할 수 없이 끌려가고 또 성당 그냥 부모님 따라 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종교에 대해 확고한 신념이 조금 어른들에 비해 덜할 수 있죠. 그래서 이 크리스트교 청소년들 발칸반도에 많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야 니네 음 니네 말이야 이슬람교 좀 믿어. 어? 뭐 이렇게 이슬람교로 개종을 시켜요. 근데 대가가 있죠. 어떤 대가? 너 그러면 술탄 친위부대로 너희들을 받아줄게. 술탄 친위부대면 지금 우리나라로 따지면 대통령 경호부대 알죠? 경호부대. 여기 들어가려면 태권도 한 오 단, 뭐 유도 사 단, 검도 오 단, 뭐 합기도 사 단, 뭐 최하 이십 단 이상은 돼야 된대요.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근데 다름 아닌 술탄을 지키는 친위부대에 누구를 이 부대로 받아들였다? 어, 발칸반도의 크리스트교 청소년 중에서 이슬람교로 개종한 청소년들. 자, 이들에게 엄청난 특혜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술탄의 친위 부대가 돼가지고요, 오스만 제국의 가장 강력한 어, 특별 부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오스만 제국의 평창에 기, 팽창에 기여했는데, 자, 얘네들을 뭐라고 하냐면 이름이 굉장히 예뻐요. 자, 네 글자인데 빼서 쓸게요. 너무 중요하니까. 예, 뭐라고 하냐면 얘네들을 얘네, 예니, 예니, 체리. <laughs> 자, 뭐라고요? 예니, 어, 예니, 체리. 체리 먹은 애가 예니, 제니. 아, 예니. 아, 자, 예니 체리. <laughs> 자, 얘네들이 바로 오스만 술탄 친위 부대가 됐던 거예요. 특징은 원래 발칸반도에서 엄마 따라 그 크리스트교 믿다가 어, 오스만 제국이 들어오면서 이슬람 알라신을 믿게 된, 그러면서 술탄 친위 부대가 된 이러한 부대를 예니체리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와 관련된 자료가 어, 자료가 우리 교과서 어, 백십칠 페이지에서 잠깐 확인해 보고 가실게요. 자, 우리 밑, 여기 보면 이제 능력을 중시한 오스만 제국 해가지고 어, 여기 보면 술탄의 친위부대 예니체리가 있잖아. 보니까 청소년 같아 보이질 않네. 청소년들이 좀 많이 컸나 봐. 얼굴이 좀 많이 조금 늙어, 늙어 보이긴 하는데. <laughs> 자, 원래는 얘네들이 뭐였다? 어, 발칸반도에 크리스트교 믿었던 청소년인데 얘네들이 강제 징발한 다음에 야, 니네 이슬람교 믿을래? 자, 믿으면 예니체리로 받아줄게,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술탄 친위부대가 되었고 예니체리는 오스만 최고의, 아, 오스만 제국의 팽창에 기여했다. 그 얘기는 뭐냐? 유능한 자들은 종교 뭐 능력에 능력이 있으면 얼마든지 고위 관료로 등용해 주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오스만 제국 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자신의 역량으로 높은 지위를 손에 넣지 않은 사람이 없다. 내가 뭐 양치기나 목동의 자식이었을지언정 이거 부끄럽게 여기지 않고 내가 능력이 있으면 가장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다. 이러한 점들이 오스만 제국이 강력한 제국으로 발전할 수 있는 기반이 됐던 거예요. 우리 학습지에도 보면요. 어, 여기 첫 번째 자료 오스만 제국의 예니체리에 대한 게 나와 있죠. 아까 봤던 어, 자료가 나와 있고요. 자, 이 오스만 제국이 슐레이만 일 세 때 전성기 맞이했다고 했죠. 오스트리아의 빈을 점령할 정도로. 그래서 세계 대륙에 걸친 대제국 만들고 또 지지야만 내면, 인두세만 내면, 사람마다 부과하는 인두세 지지야만 내면 다른 종교 인정해 줄게라는 관용 정책, 그리고 예니체리, 자, 이런 것들이 다 오스만 제국을 거대한 국가로 발전시키는 배경이 되었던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오스만 제국에 대해서 공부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서아시아의 다른 제국과 또 인도 무굴 제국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